자, 영상 보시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다 진 대표입니다. 전국적으로 좀 많이 보시기 때문에 그 밖에 매물 어디서 보냐 많이 요청을 해주시는데, 저희 이쪽에 보시면은 대표 홈페이지 올라가잖아요. 그냥 썸타다라고 치시면은요, 저희 단지 내에 차량들이 다 올라가져 있는데요. 저희 단지의 차량들은요, 전국적으로 시세가 적게는 한 30만 원서부터 많게는 50, 100만 원까지 저렴한 차량들이 꽤 있습니다. 그래서 홈페이지 보시고 그냥 차량 번호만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검차 다 해가지고 비대면 다 나가니까 참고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준비한 녀석 여러분들 기가 막힌 녀석으로 준비했습니다. 자, 폭스바겐의 투아렉이라는 모델이 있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요, 3000cc 디젤 엔진. 근데 이 디젤 엔진을 포르쉐 카이엔 Q7과 동일한 엔진, 동일한 플랫폼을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포르쉐 많이 비싸잖아요. 예, 카이엔 4, 5천만 원 하잖아요. 1,000만 원대 똑같은 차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투아렉 기가 막힌 녀석으로 보여드릴게요. 가시죠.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이 수입 준 대형급 SUV인 폭스바겐의 투아렉 모델 준비를 했는데요. 투아렉이란 모델 다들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이게 사실 정말 기가 막힌 녀석이에요. 이 가격에 이런 차는 사실 현재 없습니다. 이 차가 좀 유일하고요. 준 대형급 세단 3000cc 디젤 엔진에다가 기본 4륜구동 올렸고요. 실내 공간 넓고요. 출력 정말 넘치는 그런 녀석인데 가격이 정말 싸요. 정말 싸지만 매물이 없다라는 거. 오늘 상태 좋은 녀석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자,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최초 등록일은 2014년 7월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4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사고 유무에 있어서는요, 단순 교환 두 곳 들어가요. 조수석 도어, 트렁크 단순 교환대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폭스바겐의 뉴 투아렉이고요. 3.0 V6 TDI 블루모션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신차 출고 금액 7,600만 원에 출고한 금액 1,000만 원 중반대 투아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 준비한 투아렉이란 모델, 뭐 사실 어떤 식으로 좀 접근을 하셔야 되냐면, 나는 대형급 SUV 수입차를 꼭 가고 싶어. 근데 걸리는 게 딱 하나죠. 뭐야? 가격입니다. 가격이 요 정도 스펙 나오면 기본 독일차 같은 경우에는 어때요? 3천만 원 시작이란 말이죠. 3천만 원, 4천만 원대까지 올라가요.
야, 그러다 보니까 아유, 이왕이면 그 돈 주고 살 바에 좀 수리비도 좀 생각해야 되니까 국산차 가자 하시는 분들 많으셨을 텐데요. 오늘 그거 싹 지워드릴게요. 자, 투아렉 일단 3000cc 디젤 말씀드렸죠. 포르쉐 카이엔과 동일한 플랫폼, 동일한 엔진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냥 껍데기 정도만 다르지 사실 주행 성능이나 이런 부분들이 저는 다를 거 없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데, 기본 가격대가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연식 어때요? 4천만 원 전후로 형성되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 4천만 원 주고 사기 뭐 요즘 경기 어렵잖아요. 1,000만 원대, 1,000만 원대 준비한 투아렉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게다가 오늘 또 페이스리프트 거친 뉴 투아렉에다가 외관 컬러, 실내도 이제 이렇게 와인색 컬러의 시트 조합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정도 투아렉의 스펙이면은 잘 안 나와요. 은색깔 아니고요. 사고 깊은 사고 전혀 없고요. 힘 정말 좋은 투아렉이 오늘 얼마냐? 1790, 국산 중형 SUV 가격에 투아렉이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장점이 많은 녀석인데 딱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매물 아닙니까? 예. 어렵게 준비했고요. 투아렉 전면부 모습 보여주세요. 자, 오늘 준비한 이게 뉴 투아렉 이제 준 신형 모델이고요. 헤드라이트는 다 기본 LED예요. 데이라이트 부분 올라가고 워시 안개등까지 앞쪽에 꽉 차져. 그래서 완전 이 대형급 SUV인데 얘는 진짜 타보시면요 어떠냐면 힘이 철철 넘친다. 예, 힘 정말 좋아요. 그래서 뭐 ML350도 이제 비교할 수 있는 매물일 거고 X5 모델도 비교할 수 있는 매물인데 걔네들도 뭐 차 좋죠. 차 좋은데 얘보다 그렇게 더 좋을까요? 예, 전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가격대는 비슷하게 신차 출고 금액 했단 말이죠. 근데 중고 가격이 어때요? 지금 거의 3천만 원 수준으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격 saving 시켜드리고, 그리고 오늘 차 상태도 정말 좋은 녀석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차량 주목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쪽 타이어는 약 한 40-50%, 휠도 기스 없이 깔끔하네요. 금호 타이어 올려놨고요. 위쪽으로는 이제 이렇게 썬루프, roof rack 적용이 되어 있고요. 실내 색깔이, 이 실내 색상이 약간 오묘해요. 와인 색상의 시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얼뜻 보면 약간 검은색 느낌도 나고 약간 와인 컬러 들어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외관 컬러도 지금 보시면 이게 검정색인데도 불구하고 약간 빛바래니까 약간 남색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투아렉에만 좀 들어가는 색상이죠. 그래서 뒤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커튼도 올라가져 있고, 뒷좌석 뭐 공간이야 너무 넓죠. 넓고 뒤쪽 열선 시트 다 올라가져 있고 19인치 타이어입니다. 예, 이렇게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뭐 디자인이 빠지냐, 전혀 그렇지 않죠. 디자인도 딱 SUV답게 아래쪽에 또 스포티하게 듀얼 머플러 올렸고, 뒤쪽에 투아렉, 우측에 V6 TDI 모델 이렇게 좀 올라가져 있죠. 그래서 트렁크 모습 한번 볼게요.
기본 전동 트렁크 올렸고요. 위쪽에 이렇게 luggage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도 너무 깔끔한데요. 비닐도 안 떼셨고, 스페어 타이어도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외관 봤는데 외관 상태 정말 깔끔하게 관리했네요. 그래서 그 투아렉 모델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리지만 이렇게 준신형 모델 1,000만 원대 잘 안 나와요. 예, 그래서 대부분 마음에 드시는 거는 2천만 원대 올라간단 말이죠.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는 또 1,000만 원대 금액대도 1,790 아주 저렴하게 좀 준비를 했기 때문에 이런 매물들은 또 자주 선보이겠다 제가 확답 드릴 수는 없죠. 왜냐면 원래 매물대도 좀 많이 없고, 예, 좀 귀한 모델인데 요게 요 연식 요 키로수에 요 정도 스펙인데 1790에 나왔다. 놓치면 좀 아쉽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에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확실히 실내가 와인 컬러니까 약간 오묘하면서 아주 멋있는데요. 핸들도 그렇고요. 자, 먼저 이렇게 도어 쪽에 메모리 기능 올라가져 있고요. 윈도우 버튼 올라가져 있습니다. 트렁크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라이트는 기본 오토 라이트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핸들 보여주시면 아래쪽에 크루즈 기능, 이제 이렇게 왼쪽에는 볼륨 버튼, 이제 이렇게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 버튼 올라가져 있고요. 핸들 상태도 아주 깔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쪽에는 차량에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참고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파노라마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위쪽에는 이제 이렇게 블랙박스 기능, 그리고 이렇게 수납함 있고요. 내비게이션 포함해서 360도 around view까지도 다 올라가져 있네요. 그래서 옵션 좋죠. 그 아래쪽에는 이제 에어컨 버튼, 공조기 버튼 다 올라가져 있고, 양쪽 열선 기능 3단으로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아래쪽에 이제 VDC 기능, ISC 기능 적용이 되어 있고요. on-road, 오프로드 이렇게 주행 타입 설정하실 수가 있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버튼 시동까지도 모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 꽉 차져 있는 오늘 투아렉 소개시켜 드렸고요. 요 정도 스펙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지만 요 정도의 투아렉은 다시 준비해드리겠다 설명 못 드릴 것 같아요. 투아렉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투아렉 1790만 원이고요. 차량 상태 정말 좋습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